우리 인간.
응.
홀 가운데 태시 버나.
원하. 응.
오케이.
윈터 가운데.
크롱이가 조심해야겠다.
윈터 가운데였어.
응? 가운데.
머나 쪽.
나 시장
머나 쪽
응.
쪽 안 왔어.
가는 사운드인데? 머나 2층 소리.
머나 사운드 굉장히 크다.
머나 머나 머나.
하단.
어, 밖에.
팍길 팍길.
하단 가요, 천둥님.
하단?
하단.
에에에.
나 소음 바로 붙는다.
네.
데미지가 들어갔는데도 안 떨어지네.
바로 도망쳐. 바로 칼같이 도망쳐.
오케이.
오케이. 나 많이 뺐어. 일단.
어, 3번 방.
응, 응. 아, 준비 안 조심.
와리가리 한다.
1, 2번 사이. 어. 천천히, 천천히.
기억자 들어갔다.
<clears throat> 2번 갔고.
1번 방 간 거 같은데.
갔어요.
2번.
<clears throat>
잠깐만. 우리 2번 먹었어. 1번.
네.
나이스. 갔다.
1번.
정말. 어.
네, 나이스.
어, 아니, 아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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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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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갈 뻔했네. 또, 어,
얇은 벽. 1번.
여기 이상 까다롭네.
1번.
갔어요.
한번 와볼래? 아, 기다려. 거의
아니야, 기다 기다 기다.
확인. <clears throat>
이거 빨리 쏴봐.
빼실 때 말씀해 주실래요? 바로 가게.
네. 이,
응.
거기 사세요. <clears throat>
오지마 오지마.
네.
오이고.
피 몇?
응.
쏘리 쏘리.
1900.
오케이. 아, 안되겠다.
까비.
빼자, 살자.
아, 빼봐. 쭉 빼봐.
정문 나온 거 없고.
네, 아직 예쪽.
형, 가운데 쪽으로 오시면 돼요. 이거 크롱님 봐주세요.
네.
얘 왜 여기 있냐.
컷 나온 거.
와, 랜덤인가 보다.
아, 아, 랜덤이구나.
아, 랜덤인가 보네.
아,
까비.
와.
근데 이거는 소신 발언 쏘는 사람이 컷해줘야 됨.
<laughs>
<laughs> 진짜 난 믿고 있을 수밖에 없어 그거.
가운데 시장, 가운데
바닥.
집 하나.
시장집.
응.
아, 씨, 어디 갔니?
어우, 까비.
또 어디 갔니?
까비.
어우, 아깝다.
아, 씨발.
어, 진짜. 어, 괜찮아. 되겠는데?
어, 이거 죽을 것 같은데, 너?
아, 아깝다.
아, 까비. 근데 여기 한 명이다 이러면. 어,
와,
아, 안 되겠던데.
아, 피가 없다.
어, 까비 까비.
까비.
아, 씨발, 헛수. 어제부터 헛수 많이 한다.
원하야.
아,
시원 대테원아.
오케이. 홀시오.
윈터 보나? 아, 윈터 빼고.
태시 동물.
대테원아. 먼저 쪽.
오케이.
음.
원화 2층?
원하 2층 확인.
네.
원화 1층?
원하 1층?
가운데 갔다, 가운데 갔다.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면서. 네.
네, 빼면서. 거기서 하실래요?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둘이 밀어봐. 네.
봤어, 봤어.
시간 났다.
여기 가운데 되게.
나이스.
어,
<clears throat>
크롱님 그 뒤에 같이 있어줘요.
네.
그 내려와서.
어,
네. 이겠죠?
디귿자, 디귿자.
천막 천막이.
천마.
아, 이 사람 여기서 잘 따는데.
거기서 올라가야 될 듯?
아,
올라왔어.
네.
간다 되겠죠? 응.
나이스.
어,
홀 가나?
홀 막았어.
어, 홀, 입구.
아,
<clears throat> 크롱님, 천둥님이랑 하셔요?
네.
이거 둘이서.
야, 조심. 어. 빼면서 해. 쏴 돼, 나, 어. 빼.
어떻게. 이래도 됩니다.
빼. 제가 할게요. 예.
네.
집 갈라 그런다.
네.
아직 발코니 갔다?
확인, 확인.
갔어? 응.
뺄게요, 잘.
아이씨, 피쳤나 보다.
비추하고 있나 보다. 조심.
아,
발코니? 어, 홀.
빼고 가나. 오케이.
그럴 뻔했다.
오케이, 오케이.
응.
<clears throat>
응.
저 돌게요.
같이요.
아, 세게 날라갔다.
못 묶었죠? 오케이.
아, 갔다, 갔다, 갔다. 이미 갔다.
오케이, 오케이. 시장 갔다. 조심. 몰라요?
응,
홀, 잠깐만. 오케이. 시장 갔나 보다.
응.
어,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잘 봤다.
근데, 응.
날라갔어요?
좀 애매하다.
애매하다.
아이고.
애매긴 하죠.
<clears throat> 시장, 시장.
응. 어디 쪽? 우리가 날릴까, 가운데로?
네, 네네.
갔어, 갔어.
갔어요. 다시. <clears throat> 못 잡겠다. 까비.
응. 까비.
집 하나. 태시.
위랑,
집 태시.
딴.
시장 하나. 우리 에이스 크롱이 보여줘.
짬밥이 있어.
이런 거 다 뽀잉 보고 배운 거 같다, 이거.
뽀잉님이 배웠을걸요?
아, 보고 있어.
하나 더 있네.
음.
오, 좋은데?
가운데 하나? 어? 아, 태시가 계단 갔네. 이 와중에 라디오 치고 있네. <laughs> 뭐 들어온대?
모르는 것 같다, 아직.
손절인 줄 알았다.
아, 까비.
까비. 아,
아,
아, 씨.
괜찮.
아, 이거 딸려나갔어. <laughs>
음. 아깝다.
어우, 아프다.
응.
피 없어도 그냥 되면 잡아요.
네.
네. 가까이 오면. 음.
아, 아깝다.
까비.
애매했다, 근데. 한 걸음만 더 왔으면 잡았겠다.
동훈,
따라 안 나갔으면 몰랐을 수도 있겠는데? 가운데 홀 집 원하?
많아?
원하, 오케이.
하나 2층.
응.
1층.
오케이.
갔다 갔다 갔다.
아이고.
달렸다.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숙주 시장 쪽으로 왔고, 1점 다리 쪽.
네. 일반 다리 밑.
저 그냥 떨어질게. 아, 아니다.
네.
가운데 가야겠다.
어, 어, 어? 네. 좀 위험하긴 해요, 거기.
아, 숙주가 안 보이네. 예, 숙주가 안 보여서.
네.
천천히. 숙주 테이 사운드였거든요?
아, 오케이. 내려와 볼래?
테이 사운드 계속 나온다.
살짝? 일로? 어. 그
원하 2층.
오케이.
파란 사운드 같은데?
숙주 계속 안 보여요. 숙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일로 올 수 있겠나? 쭉 해봐.
태시 오셔도 돼요?
눈폭
태시 오셔도 돼요?
올라가, 올라가. 계단 올라가, 계단 올라가. 가운데 하나?
팟길 볼게요, 저.
예, 예.
팟길, 아, 파디다, 파디다.
파디 확인.
팟길, 팟길, 팟길 숙주.
응, 응.
1중 계단.
일단 일반 계단.
저 살짝 뺄게요.
예, 살짝 빼.
나이스.
계단.
아니.
오오오오, 어, 잠깐만. 아이고, 이게 이렇게 꼬여?
이게 꼬였네.
잠깐만. 아니, 씨. <laughs> 뭐 좀 이상하게 되긴 했다. 아, 이거.
아, 미안.
이렇게. 음, 하나.
집 하나.
하나 집 시장.
까비. 야, 나이스.
나이스.
응. 밀고 나와봐 일단. 어.
후문 하나.
양쪽으로 밀고 나와 그냥. 어. 후문은 떨어져서 대테로 갔고
후문 대테로.
아, 오케이.
대테 뭐. 음.
<clears throat> 머나 쪽 올 수 있어요?
잠깐만.
아, 얘 잡을 것 같은데?
벙커 봐야 돼 살짝.
어, 오케이.
네.
아, 시장 갔다.
아, 시장으로 왔다. 어. 또 돌려봐요. 아. 우리 파단으로 간죠. 머나 해서 아니 뭐야 파단 가운데 떨어져봐. 가운데 떨어져. 아, 까비. 아.
가운데 있네.
아. 가보자 또.
아이고 씨.
가운데 둘, 셋. 화면 시장 쪽 보고 있어요. 걸어서 밀어봐 거기 가운데는. 나이스.
가운데 둘.
오.
아, 나이스. 오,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 그냥. 무한한 감독인데.
좋았습니다.
나이스.
라운드로 가야겠다.
안전하게 하자.
홀 태시 와줘 시장.
저번 판 람다님이고. 윈터.
윈터 홀. 홀.
윈터 홀.
홀, 오케이.
태시.
태시.
다시 홀.
크롱님이 홀 붙어줘요.
네.
태시.
네, 저 백 가능? 아이고, 가운데 갔다.
가운데.
아이고.
어?
가운데서 홀 조심.
가운데 갔다 가운데 갔다.
홀업 조심.
네.
홀 조심. 천천히 그냥 기다리면서.
시장 갔나?
네, 파단 중독자라서 파단, 파단, 파단.
사운드 안 난다. 오케이, 오케이.
파단 사운드. 네. 파단 중독이야 이 사람.
저 후문 갈게요. 크롱님 제 쪽으로 오실래요, 그냥?
네.
후문 나간 거 몰라요 후문. 조심.
네. 파는 사운드 난다, 계속.
오케이. 여기 보였다. 갔어요.
<clears throat> 3번 보였고.
이렇게. 이쪽 보였고 갔어요.
2번 가요. 2번 갔어요.
2번. 1번 방.
네.
2번.
네.
아, 1번.
님 날라갔다.
어, 너무.
와, 잘 탔다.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아, 아.
<clears throat>
살아보자. 응. 나 가운데 먹어놓을게, 미리.
네.
하나 시장.
오케이.
시장 하나.
슈파다.
숙주 아직 안 보여요.
가운데 1번.
네.
야, 1번 가운데. 이러면 머너 쪽 조심하면서.
숙주 계속 안 보이고.
살짝 빼봐.
태시 올 수 있나? 오케이.
다리 아래, 다리 아래.
오케이, 오케이.
어, 홀도 봐야 되거든. 잠깐 홀 사운드.
홀 왔다, 홀 왔다. 페어 가능해요?
어, 거기 밖에 올 거거든, 아마? 돌릴 수 있으면 돌려.
밖으로 왔어.
오케이.
일로 돌려도 돼. 어, 이쪽으로 돌려도 돼.
<clears throat>
야, 태시 간다, 태시 간다. 1좀 태시, 1좀 태시.
어어.
네, 네, 네. 돌렸어요. 저희.
응. 가운데 좀 봐줄래?
손님 이거 써주실래요?
썼어요, 썼어요. 맞췄어요.
어, 가운데 없어. 아, 가운데 하나.
응.
홀, 홀 숙주.
버려, 버려. 계단 가, 넌 계단 가, 그냥. 우리 빼. 일로 빼. 일로 빼. 누구야, 지금 빼.
시장 간다, 시장 간다.
네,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아이, <laughs> 아, 쏘리. 대테로 빼라고 말을 해줘야 되는데. 일로라고 말했네. 잠깐만.
계단 하나.
아, 너무 빠른데.
아, 파단 가야겠다.
그냥 좀
어,
급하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맞아가봐, 이거. 살만해. 천만 다행이다. 근데 이거,
제가 너무 묶고 있나요? 그냥 빠르게 빠르게 뛰어야 되나?
아니요. 제가 일로 오라고 할 때 오면 됩니다. 묶고 있는 건 충분히 좋아요, 근데. 근데 제가 콜을 좀 정확하게 해드릴게요. 어우, 시원하고.
나이스.
그거 밀어봐, 그거.
올라올 것 같아.
그거 밀어봐. 아이씨, 이거 왜 떨어지는 거야? 홀 밀어봐. 홀 밀어봐. 어어, 아, 일로 왔구나. 홀 밀 수 있겠나?
아,
저희 미는 중. 홀 하나 남아있어요.
홀 봐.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clears throat> 태시 하나.
와봐, 그냥. 응, 붙어봐.
너무 훌륭했다.
대시 둘, 대시 둘, 대시 둘.
확인, 확인.
어, 믿어봐.
대시 하나에 가운데 하나.
응.
대시 팟길로.
뭐나 떨어져 볼래요, 천둥님? 아, 늦었다.
대시 팟길로.
아, 쏘리. 어,
밖길 먼저 할게요.
네.
아, 밖에 돌렸다.
아, 아이씨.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아, 내가 쫓을게요.
아, 나 피 많은데.
아, 가볼게. 나이스. 버너. 버너 있었는데.
안 다네.
어디 갔어?
아, 씨발.
음.
나이스.
나이스.
에이, 과정이 뭐가 중요해. 이기면 되지.
배트 하나.
시작하나?
음.
참, 뭔데.
못 봤다.
못 봤. 어, 파단.
파단 사운드.
응,
<clears throat>
팟길.
응,
크롱님 빼봐요, 그냥.
밖에? 네.
응,
밖에?
오케이.
응.
밖에?
에이, 보이나, 이거?
쪽 안 와, 파단 쪽 안 왔어.
어, 밖에?
붙어야겠다.
응, 응.
천둥이 나와도 돼.
날아간다, 날아간다. 세게 날아간다.
네.
아, 응.
네.
어?
와.
아, 미안, 진짜. 아, 씨.
가비, 가비. 가비.
아니, 아니.
가운데 갔다. 아이고, 나이스.
진짜 심하네, 나.
숙주 안 보이고요.
아, 파단 갔어, 숙주.
아이, 너무.
오!
<laughs>
응,
계단에.
응.
왔다, 왔다.
아, 크롱이 씨발 세훈이 상대로 <laughs> 심리적으로서 <laughs> 어, 낙하해놓고 와리 가르치고 있네. 와, 멋있어.
쏘리, 쏘리.
가비.
아, 나 왜 이러냐.
아니야. 이번 좀비가 따면 돼.
집 하나, 대시 하나.
밖길에
하나,
시장 하나, 대퇴 하나.
호라나.
하나.
<laughs> 따줘.
네.
점수가 하도 많아서.
어,
음,
4시야?
세 명이네. 들어올 생각 없는 거야, 그냥. 이제 후문 하나 붙었다. 주영 동훈이네.
너무 하는구만.
까비.
아이.
미.
까비요.
미라 다 따야 되네.
음. 버텨야겠다. 아, 나 진짜 자신이 없다 이제. 잠깐만.
<laughs>
왜 그래요 또.
<laughs> 음.
하단?
어휴, 뭐 나갔다, 조심.
뭐나? 네, 뭐나 1층.
어, 맞아 갔다. 맞아 조심.
이렇게. 나왔다 여기.
네,
뭐나 2층. 와저 있고 와저 간다.
맞아, 들어왔다.
와저인.
네,
와저인 와저인.
오른쪽에 붙어있는 것 같은데?
어. 들어왔다.
네.
흉자리?
이쪽에선 쓰면 안 된다.
어, 씨!
오, 미안.
<laughs>
피 몇이에요?
피 많아요. 4천.
아, 쏘리. <laughs> 내가 날렸다 또.
아.
아, 오늘 거의
텔레포트 하던데요? 좀비가?
<laughs>
거의 뭐, 마법사 수준으로.
오늘 거의 MVP인데요, 제가.
아, 아닙니다. 첫 판은 제가 똥 쌌는데, 뭐.
아, 왜 이러냐 진짜. 심하네 나. 하나 시장에서 대태 왔다. 하나 홀이고. 대만원.
까비!
싶다.
아, 뭐야. 아, 오케이. 아, 쳤구나.
아, 왜 썼지 거기서? 아.